성공! 엄청 많이 준비해 주셨구나.
응, 아니 뭐라고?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 이거 직접 준비해 주신 거예요?
예, 아 유명한 유튜버.
아. 제가 간단하게 이제 설명해드리면, 저 중학교 때 저희 이제 코치님, 야수 코치님, 엘지티에스 나오셨고 진짜 열정적으로 저를 가르쳐 주셨던.
네. 와.
예. <laughs>
열심히 한 친구였는데 아쉽게 야구를 그만두게 돼가지고 안타깝기도 하고 되게 아쉬웠어요.
예.
상당히 유망주였어요.
말 들어보면은 야구를 엄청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제가 실제로 가르쳤던 스승이지 않습니까?
실 네.
내가 보고 내가 가르쳤던 친구인데 상당히 클래스였어요. 중학교 때 랭킹에 갈 정도로 유격수 보고 방망이도 잘 쳤고 공소주가 다 갖춘 선수여서,
이야, 이거 거, 거의 뭐 극찬을 해주셨는데요?
<laughs>
아니 제가 가르쳤쓰고 봤으니까.
제가 야구 인생에서 가장 열심히 열정적으로 야구를 할 때 이제 코치님이랑 야구, 감독님이랑 야구 할 때였던 것 같아요.
사실 이 친구가 콘택트 이런 거 한다고 할 때 야구를 그만두고 공부를 해서 이제 대학도 간 거 보면 어 대단한 생각을 했었는데, 이 방송을 저도 이제 많이 보진 않는데 보고 애들 때문에 보긴 했는데 상당히 또 말도 잘하고 이 친구가 이렇게 말도 잘했나?
<laughs>
또 이렇게 또 제스처가 좋았나 이런 것도 보면서 이제 많이 느꼈었고, 예, 되게 좀 소심하기도 했었고
낯설죠. 맞아, 맞아. 아.
어,
야구에 대한 열정은 되게 많았어요.
빡코의 기억 속에 코치님 어떤 분이셨어요?
코치님 이제 진짜 이 키워보겠다, 이 열정, 좋은 선수를 만들겠다는 그런 열정이 엄청나셨어요. 근데 저희도 그런 게 되게 좋았죠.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냥 막 해라 막 이런 것보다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 그걸 의욕을 살려주는 걸 되게 잘하셔가지고 그때가 가장 재밌게 야구를 했던 때가 아닌가. 잘도 했고 뭐.
그리고 이제 훈련이 하도 힘들어서 애, 뭐 도망가기도 하고, 이 빠꾸시님이 신발도 갖다 버리고, 어렸을 때는 운동이 힘들면 좀 부담감이 있거든요.
<laughs>
아, 오늘 나가면 또 이게 힘들 텐데 이런 부담감이 있었는데, 학창 시절에는 내 욕을 되게 많이, 근데 졸업하고 나서 아이들 대학교를 가고 이제 사회생활 하면서 그때그때 생각이 좀 많이 나나 보더라고요.
아이, 저는 안 했죠. 아, 많이 나요 진짜.
힘들었던 그 생각이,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어렸으니까 힘들기만 하니까 짜증나고, 아 코치님이 안 왔으면 좋겠고 막 이런 생각이 있지만, 졸업하고 나서는 나이를 먹고 보니까 야, 우리가 어떻게 저렇게 했을까, 야, 임 코치님 뭐 잘 있나?
예, 맞아요. 맞아요 진짜. 예, 진짜.
뭐 그런 생각도 하면서 가끔 전화도 오고,
아, 감독님이랑 진짜 안 좋았던 기억이 없어요 저는.
내 욕을 되게 많이, 신발도 갖다 버리고, 예, 맞기, 맞기도 하고,
그때는 이제 맞기도 했었는데, 근데 그거에 대한 안 좋았던 기억이 없기가 힘-, 쉽지 않은데 하나도 없어요 코치님이랑.
훈련 스타일도 약간 이렇게 해봐 그런 식으로.
좋게 하기면 그런 거고, 아니면 지면 안 된다, 죽기 살기로 했었죠.
<laughs> 좋게 얘기하면 그런 거. 어.
왜냐면 뭐 내 제자들이 또 시합 지는 것도 싫고 저희가 그렇다고 해서 멤버가 너무 좋았냐 그런 건 아니었거든요.
그때는 진짜 죽기 살기로 했죠 진짜. 아, 맞아.
그 제가 또 젊기도 했었고 또 워낙에 운동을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또 아이들이 또 어영부영하거나 뭐 시합을 지거나 그런 거는 자체는 보기가 좀 싫어서 저도 힘들었지만 되게 열심히 가르쳤던 것 같습니다.
진짜 열심히 해요, 진짜.
저도 그때 기억이 제일 많이 남긴 합니다.
아, 그때 빠른 치, 빠른 팀 막 <laughs> 진짜 막 다 까져.
예. 아, 뭐 천 개씩 치고 손바닥 까지고 난리도 아니었죠. 예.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그때.
와, 천 개를 쳤어요.
아, 막 한 통 막 다 막 한 번에 치고 막.
예. 개인포고 에라는 뭐 오백 개, 천 개씩 받고.
아, <laughs> 태국 가가지고.
예. 아유.
<laughs>
뭐, 뭐, 그 얘기 좀 더, 더 해주세요.
저희, 저희가 태국으로 전지훈련을 갔거든요. 이제 무조건 우리가 소체라는 대회를 우승을 해야 된다.
네, 그렇죠.
그때 이제 우리 모든 선수들과 감독님, 코치님들이 막 열정에 타오를 때, 그때 태국 가서 진짜 죽는 줄 알았죠, 진짜.
근데 그때 왜 그렇게 더 했냐면 그 빡코치님이 있는 멤버가 그래도 상위 클래스 있는 멤버를 저희가 갖고 있는 팀이었어요.
아, 우승 시킨다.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감독님, 코치님이 더 욕심을 낼 수 있는 상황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저 좀 무리해서 태국이라는 그 따뜻한 곳을 찾아가서 전지훈련을 하려고 갔던 걸 기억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가 결국에는 결승에서 지는 바람에 떨어지긴 했지만, 떨어지긴 했지만 에, 그 뒤로 훈련 더 빡세졌습니다.
<laughs> 와, 그건 악몽이에요, 진짜 악몽. 아, 인창한테, 아.
<laughs> 우승을 못하고 나서.
그때도 한번 그렇게 하고 나서 도망갔다 왔잖아요.
<laughs> 예.
<laughs>
도망가고 막 찾으러 다니고 그랬었는데,
저희 만나면은 다 그때는 다 재밌게 야구했다고. 그러니까 막 열정적으로 진짜.
음, 어린 야구 유망주 뭐 찾아다니면서 콘텐츠 만드는 모습 보, 보시면 어떠, 어, 어떠세요?
음, 음. 어, 뭐 어렸을 때 보긴 했지만 이런 컨텐츠를 하면서 이런 방송을 할지는 생각을 못했어요.
<laughs>
근데 또 방송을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말을 이렇게 너무 잘하는지 몰랐어요. 좀 부드럽게 잘하기도 하고 제스처도 좋고, 어, 그래서 요즘에 뭐 야신야덕 이거 모르는 애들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아이들한테 방송한다고 얘기를 했더니 애들은 그 전부터 다 잘 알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박코치님을 이제 알기 때문에 한번 기회가 되면 애들한테 좋은 추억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좀 부탁을 좀 해서 요번에 오늘 이렇게 촬영하게 준비가 됐습니다.
음. 아.
진짜 좋아했던 은사님 촬영이라 엄청 열심히 해야 된다고 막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 또 강, 광주 사는 시민, <laughs> 같은 시민인 것 같아요.
<laughs>
유튜브는 잘 안 보는데 어느 날부터 이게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맞아.
우리 아들도 집에서 유튜브 이걸 봐요.
어, 몇, 몇 살이에요?
예, 그래서 내가 박, 박코치, 아니, 삼 학년. 그 박코치가, 예, 제자, 제자라고.
어, 여기 있어요? 있어요? 대박! 아, 대박!
아, 그래서 제자라고 내 아들한테 자랑도 좀 하고.
와, 대박이다. 와, 감독님 아들이.
와,
저 중학교 때는 총각이셨거든요.
어, 어느덧 이제 오늘 촬영 파이팅 한번 하고 이제 슬슬 한번 준비해보는 걸로.
예. 그니까, 와, 대박이다. 예. 예.
네.
예. 이사님 뵀으니까 최대한 열심히 촬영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같이 한번 해주세요.
<laughs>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And I may fall right back down.